전, 언제, 아! 오! 파워가 엄청 세. 파워가 진짜 <laughs> 대박 사건. C, 씨 이백 돼요. 알파빔 D에. 대박. 아, 이거 미러리스용으로 나온 거거든.
아, 진짜요?
미러리스랑 디에스엘알용이거든. 근데 이거
와.
이게 돼. 예, 스탠바이.
D one.
왔습니다. 한국에서 짐벌이 변신이 저거 같은데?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laughs> 매타빔 D 왔어요. 페덱스에서 막 날라왔습니다. 아, 매타빔 D. 야, 이걸 어떻게 뜯지? 마크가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요. 페덱스에서 물건이 왔어요. 개봉을 합니다. 짜잔. 이야. 아, 이거 어떡하지? 너무 좋아가지고. <gasps> 이렇게 사인이 있고요. 아, 오, 오, 전, 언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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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파워가 엄청 세. 파워가 진짜 세. 손이, 오, 파워가 엄청 센데? 오, 지금 제가 잘못 누르고 켰는데, 이게 눌러져, 눌러서 켜졌는데, 모터가 손이 끼었는데 엄청 아파요. 오, 이게, 이게 바닥 부분도 많이 바뀌었네요. 이 배터리 팩도 까만색으로 바뀌고, 여기 이렇게 얘를 누르면 될 수 있게. 옛날 그 알파빔 랜더랑은 요게 확실히 바뀌었어요. 그 메타빔 프로처럼 바뀌어 버렸네요. 그리고 여기가 아마 이게 이 동그란 홈이 그 저거 뭐죠? 암베스트에 쓰라고 끼라고 있는 홈인 것 같아요. 오, 진짜 아프다. 이게 예전 거랑 호환이 되나 혹시? 아, 이 옛날 거랑은, 아, 예전 거랑 호환이 됩니다. 근데 이거를 거꾸로 껴야 돼. 바뀌었어. 바뀌었네요, 플레이트가. 크기도 바뀌고 훨씬, 음, 커졌네. 어, 앞에서 끼면 되네요. 아, 이게 락이 되네. 이렇게 그러면 앞에서 옛날 걸 그대로 호환이 됩니다. 옛날 거랑 그대로 호환이 됩니다. 다만 얘를 앞에서 껴줘야 된다는 거. 근데 이게 더 안전해요. 사실 이렇게 되면 이게 락이 걸리기 때문에 빠지지 않거든요. 어, 일부러 그렇게 만드신 것 같아. Payload가 좀 더 커진 것 같아. 옛날 거랑 달라진 게, 확실히 달라진 게 payload가 예전 거는 완전히 얘를 오른쪽으로 뺐어야 되는데 얘가 지금 payload가 이만큼이 남아요. 설계가 달라졌다는 얘기네. 충분히 커졌어요. Payload가 엄청 커졌어. 근데 무게는 들어볼 때 랜더랑 큰 차이가 없어요. 씨지를 지금 맞추고 있는데 이만큼이 남아, payload가. 이게, 야, 이거 많이 남네. 거의 시네 카메라 올라가겠는데? C, 씨 이백 돼요. <laughs> 알파빔 D에 오디 마크 포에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오십 점 이 밀리미터 렌즈를 붙여놨습니다. 켜볼게요.
오, 확실히 커졌다. 이게 payload가 옛날 알파빔 랜더에 비해서 많이 커졌어. 진짜 많이 커졌어. 무게를 한번 비교해. 정확하게 센서가 지금 맞고요. 무게 괜찮은데? 오, 되게 이게 payload가 여기가 되게 길어졌어요. 여기가 이만큼이 확보가 됐어요. 이만큼이라. 그러니까 오, 제가 얘를 한번 켜볼게요. 얘로 지금 이걸로 찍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씹어놓은 게 요 패닝하면서 tilt up 시키는 거거든요. 얼마만큼 부드럽게 되는가. 굉장한데? 짱짱한데? 커졌어. 커졌어. 어. 커졌어. 커졌어. 오, 좋다. 제가 얘를 진짜 좋아하는 이유는 뭐냐면 오디 마크 포를 사용할 때 이 렌즈들을 다 갈아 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세팅할 필요 없이. 얘를 쓸 때는 언제냐면 우리가 뭐 커머셜 촬영할 때 쓰는 게 아니, 그러니까 뭐 큰 커머셜에 혼자 나가서 일 인 오퍼레이터를 할 때 써야 돼요. 그럴 때는 주로 이제 이벤트 촬영이거나 뭐 웨딩이라든지 아니면 뭐 행사 스케치라든지 아니면 아주 작은 바이럴 영상 같은 걸 할 때인데, 아, 시간이 없어요. 그때는 정말 그때그때마다 탁탁탁탁탁 찍어야 될 때는요, 렌즈를 얼마만큼 빨리 마운트를 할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거든요. 제가 얘가 지금 오십 밀리미터 껴져 있는 상태에서 일육삼오를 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어느 정도 뭔가를 조절해야 되는지. 일육삼오를 낀 상태에서 이 앞뒤, 앞뒤만 살짝 바꿔주고 끝. 자, 킵니다. 음. 그 센서가 되게 빨리 되네요. 그러니까 바로 잡아주네, 이 저거를. 자, 녹화를 해볼게요. 지금 일육삼오를 낀 상태예요. 오, 완벽해. 완벽해. 전혀 뭔가를 바꿀 필요가 없어요. 아주 완벽해요. 어? 근데 아, 이쪽으로는 이게 걸리는구나. 락이 걸리네, 이쪽으로는. 어? 아닌데? 예, 요쪽으로는, 오른쪽으로는 락이 걸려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안 걸려. 자, 얘가 수평에 틀어졌다. 다른 애들은 막 복잡한데 얘는 바로 어디 봅시다. 리셋 버튼 눌러주면 바로 잡혀요. 아주 빨리 잡혀요. 와, 좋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 백 밀리미터를 한번 바꿔 껴볼게요. 백 밀리미터. 전원 버튼 꺼주고 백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도 살짝 앞뒤 간격만 조절해주고. 음흠. 치즈가 다 맞아요. 웬만해서는 다 맞아요. 그냥 어떤 렌즈를 끼든 금방 잡히네요. 자, 지금 이제 백 밀리미터 렌즈입니다. 포커스 잡고 한번 봅시다.
아, 이 정도면 뭐 퍼펙트한데? 이 정도면 진짜 뭐 퍼펙트한데? 흔들림 없이. 그냥 제가 대충 러프하게 지금 막 하고 있는 건데 전혀 떨림이나 잔진동이 없어요. 뭐 어떤 부드럽, 뭐, 뭐 어디가 걸리거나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진짜 툭 가져요. 오케이. 이번에 금국의 렌즈 이사백오 렌즈, 이사백오 줌 렌즈. 행사할 때 이사백오 하나 있으면 다 끝이 나죠. 얘, 얘가 있으면. 얘는 줌이 앞으로 많이 흘러내리는 애여가지고 음, 보통 다른 짐벌들은 얘를 소화를 못해요. 이십사 밀리미터 때랑 백오 밀리미터 때랑 이 씨지까지, 씨지 값이 격하게 틀어지기 때문에 켰어요. 예. 씨지를 대충 맞추지 않고 그냥 갑니다. 정확하게 철저하게 맞추지 않고. 봅시다. 어디 한번. 자, 지금 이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이십사 밀리미터. 아주 무리 없이 됩니다. 이십사 밀리미터예요. 이십사 밀리미터. 자, 오십 밀리미터 가볼게요. 줌으로 당겨서 오십이에요. 줌으로 당겨서 오십입니다. 예, 아주 부드러워요. 전혀 무리가 없어요. 지금 앞이 이만큼 나왔는데도 전혀 지금 무리 없이 올라가고 있어요. 자, 백오 밀리미터 한번 가볼게요. 앞으로 이만큼 나오게 됐죠. 이만큼 나옵니다. 백오 밀리미터. 봅시다. 어떻게 틸-, 틸트 되나? 자, 포커스! 포커스! 이렇게. 틸트가 되나 봅시다. 어, 예. 전혀 무리 없이 올라가요. 전혀 흘러내리거나 덜덜대거나 그런 게 없어요. 아, 완벽하네. 이거 진짜 괜찮네. 메타 러너보다 파워가 더 세졌고 payload가 더 커졌고. 자, 여기에 그러면 이번에는 이오에스 R을 한번 해볼게요. 알 파이브를 사실은 제가 주문을 했는데 미국이 진짜 기약, 기약이 없어. 언제 온다고. 자, 이번에는 사실 이거 알 파이브에 잘 사용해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오에스 R이랑 알 파이브랑 이게 비슷한가? 비슷한가? 이오에스 R이랑 알 파이브랑? 자, 이오에스 R에 백오 밀리미터 알에프 렌즈입니다. 이따가 C, C, 씨이백 한번 올려보려고요. 자, 지금 알 파이브예요. 아니, 알 파이브가 아니고 이오에스 R. 이오에스 R의 이사백오에 이십사 밀리미터입니다. 네, 좋아요. 뭐 전혀, 전혀, 뭐 전혀. 아, 지금 이게 근데 저게 켜져 있다. 그 손떨방이 켜져 있어서 크롭이 돼요. 손떨방 끄고 제가 해볼게요. 손떨방을 껐어요. 이십사 밀리미터. 그치, 이게 이십사 밀리미터지. 응.
아주 부담 없이, 아주 부담 없이 잘 되고 있어요. 자, 오십 밀리미터. 아, 칠십 밀리미터 해볼까? 칠십 밀리미터. 전혀 무게 부담 없이 칠십 밀리미터. 예, 부드럽습니다. 백오 밀리미터. 어휴, 뭐 아무 문제가 없어. 자, 얘가 제가 볼 때 이 알파빔 랜더의 모터 파워가 더 세졌어요. 그러니까 더 짱짱해진 느낌? 이게, 오, <laughs> 이거 봐봐. 눌렀다가 떼는데 이게 흔들거림이 없어요. 이, 보세요. 이게 이렇게 누르면 얘가 이렇게 흔들리는데 흔들거리는 게 없어. 짱짱해요, 진짜. 되게 짱짱해. 이렇게 하면 얘가 흔들려야 되는데 안 흔들려. 이게 지금 씨지 값이 정확하지가 않은데도 불구하고 안 흔들려. 어, 이거 대단한데? 그럼 이번에 여기다가 제가 씨 이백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씨 이백 어떤 걸로 올릴까? 얘로 올릴까? 오케이, 될까? 이 위에를 다 뽑고 해야 되지 않을까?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이 상태로 한번 다 올려봐, 진짜. 대박! 아니, 이거 미러리스용으로 나온 거거든.
아, 진짜요?
미러리스랑 디에스엘알용이거든. 근데 이거
와.
이게 돼. 얼마나 디테일하게 정교하게 되는지도 한번 보자.